안녕하세요. 깡수네 스터디 앤 짐입니다. 깡수네 스터디 채널에 이제 또 그 영어만 올리면 좀 그래가지고 그 일본어도 올리고 지금 중국어, 중국어랑 일본어랑 다 올릴까 생각 중이거든요. 일본어부터 올리고요. 그 예전에 공부 기초 기초 공부했었는데 음, 기억나는 부분도 있고 안, 기억 안 나는 부분도 있고 해가지고 다시 한번 그 리마인드 시키고 싶어가지고 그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고 한번 그 영상을 올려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 일본어 시작하겠습니다. おはよう. 안녕, 아침 인사. おはよう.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점심 인사. こんにちは. 안녕, 안녕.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점심 인사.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안녕하세요. 저녁 인사. こんばんは. 저녁 인사. こんばんは. 헤어질 때. じゃあね. 잘가. じゃあね.じゃあね.じゃあね. また明日.また明日. 내일 봐. 바이바이. 바이바이. お先に失礼します.お先に失礼します.お先に失礼します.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お疲れ様でした. 수고하셨습니다. おやすみ 잘 자. おやすみ 잘 자. おやすみなさい 안녕히 주무세요. おやすみなさい.おやすみなさい 안녕히 주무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맙습니다. どういたしまどういたしまして. 뭘요? どういたどういたしまして.どういたしまして. 뭘요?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괜찮습니다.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行ってきます.行ってきます. 다녀오겠습니다. 行ってきます.いってらっしゃい.いってらっしゃい.いってらっしゃい. 잘 다녀와. ただいま. 다녀왔습니다. ただいま. 다녀왔습니다. おかえりなさい.おかえりなさい. 잘 다녀왔어요? おかえりなさい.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 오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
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私は이유리です. 나는 이유리입니다. 私は이유리です. 私は 뭐뭐뭐 です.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私は 뭐뭐뭐 です. 나는 누구누구입니다. 私 나 저 와 뭐뭐은 です です 뭐뭐입니다. 学生です. 학생입니다. 私は韓国人です. 나는 한국인입니다. 僕は会社員です. 나는 회사원입니다. 僕は会社員です. 나는 회사원입니다. 鈴木さんは日本人です. 스즈키상은 일본인입니다. 鈴木さんは日本人です.こちらはクリスチャンです. 이분은 크리스 씨예요. こちらはクリスチャンです.こちら 이쪽 이분, あなた 너 당신, か彼かの彼 그 彼女 그녀. こちらはユリさんです. 이분은 유리 씨예요. あなたは学生です. 당신은 학생입니다. 彼は銀行員です. 그는 은행원입니다. 彼は銀行員です.彼女はモモデルです.彼女はモデルです. 그녀는 모델입니다. 彼女はモデルです. 유리상は学生ですか? 유리 씨는 학생입니까? 유리상は学生ですか?学生ですか?学生ですか? 유리상は유리상は유리상は学生ですか? 유리 씨는 학생입니까? ですか입니까? はいはい 네 예. 社長はアメリカ人ですか? 사장님은 미국인입니까? 社長は社長は 사장님은 社長は社長は社長は社長は 사장님은 社長はアメリカ人ですか? 사장님은 미국인입니까? はい、そうです。はい、そうです。はい、そうです。はい、そうです。 네, 그렇습니다. いいえ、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いいえ、いいえ、아니요. いいえ、いいえ、아니요. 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회사원이 아닙니다. いいえ, 아니요. あなたは公務員ですか? 당신은 공무원입니까? あなたは公務員、あなたは公務員ですか?いいえ、私は公務員じゃありません。いいえ、私は公務員じゃありません。 나는 공무원이 아니에요. みゆきさん、こんばんは. 미유키 씨 안녕하세요. こんばんは 안녕하세요. 아, 유리상, こちらはクリスさんです. 아, 유리 씨, 이분은 크리스 씨예요. はじめまして、私は이유리です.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이유리입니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お願いします。どうぞよろしく、どうぞよろしくおねお願いします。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はじめまして、クリスです. 처음 뵙겠습니다. 크리스입니다.
こちらこそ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저야말로 잘 부탁드립니다. 유리상は学生ですか? 유리 씨는 학생인가요? はい、そうです. 네, 그렇습니다. 크리스さんは会社員ですか? 크리스 씨는 회사원인가요? いいえ、会社員じゃありません. 아니요, 회사원이 아닙니다. シェフです. シェフです. 셰프입니다. 셰프입니다. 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 이것은 무엇입니까? これは何ですか? 이것은 무엇입니까? それはお茶です。それはお茶です. 그것은 녹차입니다. あれは何ですか? 저것은 무엇입니까? あれは新幹線です. 저것은 신칸센입니다. あれは新幹線です。新幹線です。新幹線です。お,お酒はどれですか? 술은 어느 것입니까? お酒はどれですか?お酒 술, お酒 술. お酒はどれですか? 술은 어느 것입니까? これです. 이것입니다. これもお米のお米のお菓子です。これも 이것도 쌀, 쌀과자입니다. これもお米のお菓子です. 이것도 쌀과자입니다. これもお米のお米のお菓子です。それはリンゴのジャムです. 그것은 사과잼입니다. 스즈키さんの財布はどれですか? 스즈키 씨의 지갑은 어느 것입니까? 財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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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갑. その箱は何ですか? 그 상자는 무엇입니까? この花はバラの花です. 이 꽃은 장미꽃입니다. この花,この花はバラの花です。これはみゆきさんのです。のです。 이것은 미유키 씨의 것입니다. これはみゆきさんのです。そのスマホは私のです。 그 스마트폰은 내 것입니다. その、そのスマホは私のです。伊藤さん、これどうぞお土産です。伊藤さん、これどうぞお土産です。 이토 씨 이거 받으세요. 선물이에요. 와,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정말 고마워요. これは何ですか? 이거 뭐예요? それはお米のお菓子です. 이 과자는 한, 이 과자는 それはお米のお菓子です. 이 과자는 한국 건가요? このお菓子は韓国のですか?このお菓子は韓国のですか? 이 과자는 한국 건가요? はい、そうです。はい、そうです。 네, 그래요. 아, 유리상, その箱は何ですか? 아, 유리씨, 그 상자는 뭐예요? これもお米のお菓子です. 이것도 쌀과자예요. これもお米のお菓子です. 이것도 쌀, 이것도 쌀과자예요. これはみゆきさんのです。これはみゆきさんのです。これはみゆきさんのです。 이건 미유키 씨 거예요. これはみゆきさんのです。
昨日は休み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어제는 쉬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昨日は 어제는 昨日は昨日は昨日は 어제는 昨日は休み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아니었습니다. 今日は月曜日. 오늘은 월요일. 今日は月曜日月曜日。今はちじはんです. 지금 여덟 시 반입니다. 今はちじはんです。日曜日も仕事でした. 일요일도 일이 있어요. 仕事、仕事、일, 일. 昨日は休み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어제는 쉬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今日は月曜日. 오늘은 월요일. 今日、今日からまた仕事ですですね. 오늘부터 또 일이, 일이네요. はい。でも私は昨日も休みじゃありませんでした. 네, 하지만 나는 어제도 쉬는 날이 아니었어요. 日曜日も仕事でし、でしたか?日曜も、日曜日も仕事でしたか? 일요일에도 일이 있어요? はい、そうでした. 네, 그랬어요. 아, 지호상, 今何時ですか? 아, 지호씨 지금 몇 시예요? えっと、今はちじはんです. 음, 지금 여덟 시 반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마워요. 私はくじから会議です. 난 아홉 시부터 회의예요. 会議ですか?会議ですか?会議ですか?会議, 会議, 회의, 회의, 会議ですか? 회의가 있습니까? お疲れしま、しま、お疲れ様です. 수고가 많으세요. 今日はいち、暑いですね. 오늘은 덥네요. 今日は暑いですね。今日は暑いですね. 오늘은 덥네요. 今日は暑いですね. 어, 일본어 스터디 어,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번에 또 시간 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 어, 조, 좋은 하루 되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for watching my YouTube channel.